울창한 나무 대신 높은 빌딩 숲을 이룬 도시에서는 자연을 가까이 하기 참 어렵습니다. 흙먼지를 뒤집어쓰며 뛰놀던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점점 희미해졌는데요. 오늘은 제대로 놀기 위해 도시를 떠나 숲으로 간 아이들을 만나러 갑니다. 경남 창녕군 화왕산에 울려 퍼지는 맑고 고운 노랫소리. 아, 추억의 놀이 수건 돌리기 게임이 한창이었네요.
지금 소풍 온 거예요?
어, 그게 아니라 숲에 이박 삼 일 놀러 온 거예요.
도시에서 놀 때 따라붙던 수많은 규칙과 주의사항도 이곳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열 명 돼? 다시.
아, 저희가 이천십 년부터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숲살이라고 이박 삼 일 동안 숲에서 노는 캠프를 마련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숲살이를 하고 있어요. 올해가 삼십이 회째인데, 어, 숲살이라는 말은 숲에서 산다라는 의미를 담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곳에 와서 보통 집에 있으면은 핸드폰이나 학원을 다닌다든가 뭐 티비를 본다든가, 그런데 이곳에서는 핸드폰도 없고 오직 여기 황산이 주는, 자연이 주는 에너지를 잘 받아서 잘 놀고 잘 먹고 잘 자고 많이 웃고 그렇게 가는 숲살이에 초대되어서 지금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제 왔던 친구들이
숲에서 살기 첫 번째 단계는 숲을 알아가는 데 있습니다.
있는 얘들아, 우리 지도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얘들아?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맞아요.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첫 번째 지도랑 닮은
눈으로 직접 보고 느끼며 자연 생태계를 알아가는 시간인데요. 숲 지도를 완성했으니 이번엔 숲을 지키기 위해 나섰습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곳곳에 버려진 쓰레기를 모아보는데요.
얘들아, 우리 내려갈 때 어떤 노래 부르면서 가기로 했지? 숲, 숲, 숲 대문을 열어라. 나나 나무를 심어라. 숲에 나무가 없으면 무너집니다. 얍!
사시사철 변하는 날씨는 매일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는데요. 계절과 날씨에 따라 달라지는 숲은 아이들의 감각 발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어, 친구들이랑 함께 숲에서 기지를 만드는 놀이이고요. 우리 아이들이 새 둥지를 찾게 먼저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자기들이 살 곳을 만들어 보면서 우리의 공간을 친구들이랑 함께 만들어 보는 그런 놀이입니다.
장난감이나 게임기 없이도 숲에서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은 넘쳐납니다. 숲에서 아이들은 자유롭게 에너지를 발산하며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는데요.
핸드폰 없이 생활하는 게 좀 익숙하지 않아서 처음에는 좀 많이 어색했는데 핸드폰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숲으로 간 아이들, 오후에는 또 어떤 재미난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얘들아, 우리 전통놀이를 해볼 건데, 어, 전통놀이가 뭔지 알고 있는 친구 있어요? 어, 어, 어떤 거예요? 줄넘기인 것 같아요. 또? 제기차기랑 또? 윷놀이, 투호놀이가 있어요. 어.
화살을 날려 통에 쏙 넣어야 하는 놀이 투호와 승부욕을 자극하는 제기차기로 숲은 시끌벅적한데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도 동심으로 돌아간 듯 보이죠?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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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집에서 못했던 것도 여기서 많이 할 수 있고 이렇게 바깥 공기도 마시면서 이렇게 뭔, 뭔가 이렇게 활동하는 게 좋았어요.
아, 첫 번째 도전은 실패. 다시 한번 도전해봅니다.
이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야. 으아, 아쉬워.
지금 저희 아이들만 봐도 집에 들어오면 또 방학이 되어서도 항상 스마트폰을 옆에 끼고 살고 있거든요. 밖에 나가서 놀지 않더라고요. 저 어릴 때만 해도 방, 겨울방학만 기다리고 살았었는데 겨울방학이 되면 그때부터 딱지 접고 제기 만들고 그리고 얼음 썰매 만들고 그것을 다 준비해서 이제 겨울방학이 되자마자 이제 그걸 갖고 나가서 놀았거든요. 그래서 어, 그 어릴 때 기억을 이제 지금 아이들한테 조금이라도 전달해 주고 싶어서 저는 이 숲, 숲속의 자연학교에 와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참을 뛰놀던 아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한바탕 에너지를 불태웠으니 든든하게 배를 채워야겠죠?
저기 보면 귤 밑에 검정색
산에서 먹는 꿀맛 같은 간식의 정체는 겨울하면 생각나는 먹거리들인데요. 숲속에서 먹는 고구마와 귤이라니 낭만 가득합니다.
학생 나머지 친구들 데리고 와주세요. 여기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이거 이야기.
구워 먹으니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어요? 집에서 먹는 거랑 뭐가 달라요?
어, 어, 더, 더 달아요.
밖에 나와서 이렇게 노니까 집에서 노는 것보다 심심하지 않고 재밌어요.
자연과 함께 성장하는 것을 중요시하는 자연학교에서는 생태교육이 주를 이룹니다. 식물의 특성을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이런 허브 식물을 태우면 감기균도 달아난대요.
이곳에서는 책과 연필 대신 식물을 직접 만져보고 맡아보며 오감으로 자연을 배워나갑니다.
아이들이 재밌게 노는 모습이 가장 보람이 있는 거고요. 어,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런 숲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선생님으로 참가하게도 됐고 이런 쪽으로 진로를 정하게 됐어요. 그래서 매해 오는 아이들이 점점 커서 오기 때문에 그런 점도 뿌듯하고 아이들이 어, 이런 곳에서 추억을 좀 많이 만들어서 앞으로 어, 자기 길을 잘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아이들의 호기심과 창의성을 자극할 요리 교실이 열렸습니다. 숲이 아낌없이 베풀었던 것처럼 동생들을 위해 다시 숲속 학교를 찾는 졸업생도 있다고 하는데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는 지금 순간까지 계속 체험을 하면서 느꼈던 거를 친구들한테 이제 공유해주고 같이 체험을 해주고 하면서 제가 공- 경험을 했던 것들을 다시 알려주게 되는 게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이고 가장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완성된 솔방울 케이크. 솔방울과 같이 두니 정말 감쪽같지 않나요? 우리 밀로 만든 유기농 초코파이와 시리얼 그리고 딸기로 솔방울 모양을 낸 이색 간식인데요. 꼬마 요리사들 솜씨가 대단하네요. 직접 만들어서 더 맛있는 솔방울 케이크를 맛보며 오늘도 우리 아이들은 자연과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저에겐 숲이란 친구입니다.
나에겐 숲이란 치유이다.
저에게 숲이란 놀이터입니다.
나에게 숲이란 힐링의 공간이다.
기후위기로 점점 더 불확실해지는 미래. 우리의 삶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숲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건강한 숲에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미래도 함께 꿈꿔봅니다.